그다음에 유럽의 다당제, 결선제, 포퓰리즘, 방어막 역할 투토. 인드라가 네. 자, 내각제, 뭐 내각제도 인드라는 내각제 해도 돼. 어, 국민들이 이게 이백, 예, 저 동의하려면은, 예, 인드라 늘 얘기하지만 국회의원 이백구십구 명, 예, 다 달려들고 문좀비가 달려들고 다 달려들어도 내각제가 어려운 이유, 인드라가 조목조목 얘기했죠. 무엇보다도 전 세계에서 대통령제에서 내각제로 이행한 선진국이 없어요. 어, 저 아프리카 국가 같은 데서 듣보잡 국가가 했는지 몰라도 이게, 예, 대통령제에서 내각제, 내각제에서 대통령제로 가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런 사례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통령제 해라, 내각제 해라 이렇게 하는 게 국기원의 그림이에요. 구도라고. 국기원이 허가 안 해. 예, 국기원이 허가 안 되니까. 예, 민심이 국기원이고 국기원이 민심이에요. 예, 그래서 그러면 대통령제를 유지하면서 좋은 방법은 뭐죠? 프랑스나 러시아처럼 대통령제 국가 아니에요. 예, 결선제 하면 돼. 그러면은, 예? 대통령을, 이게 중요하면 선거에서도 민심이 더 확인이 되죠. 과반수 대통령을 만들어지면, 예, 국정이 안정화될 수 있고, 아니, 지지도를 오십 퍼센트 과반수를 받으니까, 예, 좀 더 민의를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집권에서도 국정 안정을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처럼, 예, 육공화국 이후로 노태우 때부터, 노태우 대통령 때부터 계속 소수 정권이 권력을 잡는단 말이에요. 이거는 국정 안정에 보탬이 안 된다. 그래서 인드라는 대통령제에서 뭔가, 뭔가 육, 육공화국 체계를 바꾸고자 한다면 결선제 도입하면 돼요. 오 년 중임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결선제입니다. 이거 이십 년 전부터 주장했어요. 그럼 왜 요즘 결선제 얘기 한마디 안 나오나? 아, 중앙일보에서 얘기했네. 그게 좋은 거고. 예, 이 기득권 때문에, 예, 안 하는 거지. 그리고 국기원이 허가도 안 해주는 것 같아, 아직까지. 이게 더 짭짤하다고 생각했는지 몰라도, 예, 결선제 하면 여론조사 필요 없어요. 그렇죠? 예, 단일화 할 필요 없지. 결, 결선제 나오 중에, 예, 다 나오는 거지, 대통령 선거에. 그래놓고, 예, 과반수 미달하면 일, 이 등만 따로 뽑아서 하면 돼요. 선거 비용이 많아진다? 아니지. 지금처럼 이렇게 할 것보다 그 선거 비용은 굉장히 싼 거예요. 예, 굉장히 싼 거지. 지금 선거 투표를 높이겠다고, 예? 저 뭐야, 음, 사전 투표도 하는 마당에, 예, 결선제 해야 됩니다. 결선제가 답이에요. 예. 저는 만약 결선제로 개헌하겠다, 이건 명분이 있어요. 국민들한테 호응을 얻을 겁니다. 결선제로 개헌하겠다. 그러면은 이거는, 예, 그걸 국민투표하면 국민들, 예, 과반수가 넘는 사람들이, 예, 반드시 통과됩니다. 국회의원 이백구십구 명이 반대해도, 문좀비가 반대해도 결선제 하겠다고 하면 국민들이 찬성할 겁니다. 이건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그러면은 서로 감정 싸움할 필요 없어요. 네가 진정한 보수네, 내가 진정한 보수네, 네가 진짜 진보, 내가 진짜 진보. 이런 논쟁할 필요가 없어요. 국민들한테 물어보면 돼. 영세한, 예? 영세한 여론조사 기관에게 맡기지 말고 국민에게 직접 물어보면 돼요. 국민들이 윤석열을 진짜 보수라고 여기는 결과, 선거 결과가 나오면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윤석열이 보수네 안 보네? 누가, 누가 보증하는 거야? 국민이 보증하는 거지 뭘. 예? 일개 유튜버, 예? 희재 같은 애가 보증하는 게 아니라. 예. 그게 개의 주관일 뿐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결선제 하면 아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가쿠토님, 동네 공원에도 있음 저 동상. 예. 소녀상, 걸레 신발, <laughs> 저 코 묻은 돈. 예. 하여튼간 애들이 그냥 짜잘하게 해먹을 건 다 헤쳐먹었어. 예? 어떻게 저렇게 저런 쪽으로 머리가 돌았나 봐요. 예. <laughs> 예. 예. 에라이 <laughs> 인간들아. <laughs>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어, 계속 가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래서, 예, 아, 정말, 예, 이거 결론 얘기해야지. 중앙일보 안에 노조가 인들아 이거 환영해요. 예, 결선제 하게 되면 포퓰리즘을 막을 수 있어요. 인들아 포퓰리즘 반대하잖아요. 예, 예. 저 중국파 민노당 세력 걔네들도 막을 수 있고, 허경영 같은, 예, 좌우 좌우 파시즘을 막을 수 있는 게 결선제예요. 그리고 다 나와라 이거야. 예. 다 나오고, 예, 하면 돼요. 그때 나중에 과반수 되면 일, 이 등만 따로 해가지고 투표하면 돼요. 결선제. 프랑스나 러시아처럼. 얼마나 쉬워. 예? 이머징 국가에서도 다 하는 건데 브라질에서도 아마 결선제 투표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결선제! <laughs> 합시다. 예? 이건 백 퍼센트 돼. 내각제는 안 돼요. 국민들이 원하지는 않아. 예, 절대 안 돼. 통일되기 전에는 내각제 힘들어요. 뭐 인들은 내각제 반대하지도 않지만, 예. 문좀비나 이백구십구 명 김종인 다 다달려도, 예. 홍석현 다 달려들어도 안 돼, 이거는. 예. 이 내각제 음모론은 이 반미 아베빠들의 떡밥에 불과하다. 예. 인드라 강조했죠. 예. 그래서 희재도 포기해. 예. 인드라가 논리적으로 다 설명했는데 여전히 내각제 음모론이 아무 근거도 없는, 예. 근거가 없어. 역사적 사실도 안 없고, 예. 그냥 반미 아베빠들이 대한민국 전국을 뒤흔들려는 수작에 불과한 음모론이에요. 예. 거짓 음모론.
자, 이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 음, 수십 년 된 떡밥이다. 노베스타님 시제 긁고 하여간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티비씨가, 어, 홍석현의 티비씨가 아니라 대구경 티비씨네요. 현재 티비씨 물주는 귀뚜라미 보일러, 거기에 로켓 보일러, 귀뚜라미 보일러. 네. 한국의 보일러 회사가 귀뚜라미, 그 다음에 경동 보일러, 린나이 세 개죠. 인드라 보일러는 롯데 보일러인데 <laughs> 네. 인드라 보일러는 특이하게 롯데 보일러예요. 네. 롯데 브랜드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예, 마침 보일러가 고장이 났는데, 예, 동네에서 앞에서 누가 롯데 보일러, 어, 저 관리소장하고 좀 아는 사람이래요. 아주 싸게 준다 그래가지고 싼 맛에 했습니다. 싼 맛에 롯데 보일러. <laughs> 예, 아, 저도 뭐 이렇게, 예, 브랜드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취향을 타는 성격이 아니다. 이번에 차, 차량 바퀴도 다 교체됐는데, 예, 그것도 저 금호, 금호로 했어요. 원래, 예, 인드라 바퀴는 넥센인데, 그래서 그냥 넥센으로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 바퀴 가는 사람이 넥센보다 금호가 좋아요. 금호로 해요. 가격도 비슷한데 뭐 이러면서, 아, 그럼 금호로 해요. <laughs> 나는 그런 성격이에요. 예. 아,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얘기했지. 아, 어, 금호나 넥센이나, 예, 한국 타이어가 조금 더 좋, 좋다는 평은 듣고 있었는데 비싸죠. 한국 타이어가 좀 비싼 걸로 알고 있고. 거기서 거기죠 뭐. 예. 자, 하여간 그렇고요. 그래서 예, 이거는 이제 나경원 국힘당 대표, 그다음에 이거.